정말 입시는 기말고사 이전에 계획을 다 짜놓고 기말고사가 땡 끝나는 그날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수능에 나오는 모든 요소에 대해서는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 명쾌하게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글을 많이 읽다 보면 글을 어떻게 쓰는지 알게 되고 그게 문해력으로 바뀌게 되면 읽는 것과 쓰는 거는 같이 가는 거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원래 언어 능력은 확장이 되는 거거든요.
앞으로는 기출문제를 보더라도 선택지에 조금 더 집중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선생님 저희 애 언매할지 화작할지 아직 고민되는데요 라는 고민하신다면 이번 겨울방학 때 언매 시키세요. 언매에서 화작 바꾸는 거 정말 간단해요. 근데 화작에서 언매 바꾸는 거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든 똑같이 풀면 다 풀리는 그런 방법이 중요하고, 이젠 저도 그렇게 그거를 매뉴얼화 시켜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대학, 서울대 의대와 서울대 경영을 제외한 나머지 대학 모집 단위는 다 원래 계획한 인원보다 많이 뽑아요. 모든 아이들에게 입시적으로 가장 중요한 순간은 고등학교 이 학년 오월입니다.
네, 이투스 이사칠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이제 입시라고 하는 처음 가보는 초행길을 출발하려고 하잖아요. 이럴 때에는 진짜 좋은 안내자를 만나는 게 너무 중요하거든요. 오늘 제가 전달해드리는 이야기 잘 들으시고
선생님이랑 어떻게 우리가 국어 공부를 해야 최소한의 시간 투자로 최대한의 효율을 뽑아낼 수 있는지 그 내용들 같이 한번 오늘 이야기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출제자들이 어떻게 시험 문제를 출제를 하는지 그 천기누설의 정보를 가지고 왔으니까요. 그거를 듣고
올바르게 준비하면 사실 좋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필연적인 성공을 만들기 위한 방식.
고일, 고이 학생들을 위한 어떤 영어 학습 방법들, 유용한 팁들 많이 전달 드릴 테니까 어, 유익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정말 본격적으로 삼 학년이 되어 수능을 하게 될 때 그때는 흔들림이 없는 그런 바탕이 될 수 있게 열심히 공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앞서 말했듯이 여러분들의 실력을 키우는데 어, 좋은 어, 시간들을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겨울은 여러분들한테 그런 것들을 키우는 데 있어서, 실력을 키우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니까 어, 이번 겨울방학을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하면서 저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